고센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에스트로나입니다. 성도님들 오징어 게임이라고 잘 아시죠? 뭐 직접 보신 분도 계실 수도 있고, 그리고 보지는 않았지만 뭐 요새 원체 핫하니까 뭐 언론을 통해서도 많이 오징어 게임, 오징어 게임 그러고 <laughs> 뭐 요새 사람들 사이에서도 오징어 게임에 대해서 이제 말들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오징어 게임 저희 안 봤어요. 그리고 별로 요새 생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원래는 <clears throat> 한 번씩 성도님들께 뭐 그간 말씀드렸지만 제가 뭐 영화 보는 거 좋아하고 그리고 게임 참 좋아하는 사람인데 요새 제가 좀 피로한 감을 좀 느낍니다. <clears throat> 몸이 피곤한 건 아닌데 좀 피곤해요. 그래서 조금 뭔가가 좀 귀찮게 느껴져서 무언가 새로운 거를 접하는 게 좀 피곤하게 제가 좀 이제 받아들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징어 게임을 지금 현재 이제 보지 않았고, 그리고 지금 현재 상태로는 별로 보고 싶은 생각도 없어요. 그런데 이제 제가 이제 어느 성도님을 통해서 대충 이제 오징어 게임이 어떤 것이다, 뭐 이렇게 대충 말을 듣기도 들었고요. 그리고 요새 원체 핫하다 보니까 제가 지금 솔리스트 사역하는 교회에서 바로 며칠 전에 지난주와 그리고 그 전주에도 목사님께서 이 오징어 게임을 이제 말씀 중에 이제 좀 언급을 하셨습니다. 이제 그 오징어 게임 뭐 당연한 얘기겠지만 오징어 게임 자체를 뭐 말하고 싶으신 게 아니라 그 이제 그날 이제 준비하신 메시지를 전하시면서 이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제 오징어 게임도 이제 잠깐 이제 언급을 하신 거였는데, 목사님도 그러시더라고요. 당신도 이제 오징어 게임을 보지는 않았다. 그 뭐 대충 짤 영상 그런 거 보시고 뭐 대충 이렇게 스토리 압축해 놓은 거 이제 그런 거 몇 편을 이제 보셨다 하시면서 그러시더라고요. 그냥 뭐 굳이 이거를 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볼 필요가 있겠는가 이제 뭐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실은 제가 요 근래 이제 유튜브에서 이렇게 이제 볼만한 영상 뭐 없는가 이렇게 이제 찾아보느라고 이렇게 휴대폰을 가지고 넘기면서 보는데, 그 여러분들 중에서도 좀 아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이정훈 교수라는 분이 있어요. 그 아시는 분은 아실 겁니다. 그 머리 완전히 삭발하신 분.
뭐 이제 그분이 이제 그분의 유튜브 채널로 저도 이제 그 영상을 들어가서 보지는 않았습니다. 별로 그런 걸 안 좋아해요, 제가. 어디 뭐 마지막 때뿐만 아니라 뭐 음모론 그런 것뿐만 아니라 제가 이제 뭐 굳이 일부러 어딘가에 뭐 찾아가서 뭔가를 이제 보려고 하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해요. 그런데 그분이 이제 그 올린 영상 썸네일을 보니까 오징어 게임을 기독교인들이 이걸 과연 봐야 되는가? 봐도 되나 안 봐도 되나? 뭐 하여튼 요러한 요지로 이제 썸네일을 붙여가지고 영상을 올린 것을 제가 발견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걸 보면서 생각을 이제 할 수가 있는 거는, 아, 이 오징어 게임을 가지고 그냥 영화잖아요. 근데 영화인데 저는 이제 그 영화 내용을 자세히 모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뭐가 나쁜 점이 있고 뭐가 좋은 점이 있고 이거를 정확하게 몰라요. 그러다 보니까 저의 입장에서는 이게 뭐 이거 영화, 이거 영화인데 뭐 이거 보는 거 마는 거 이걸 <laughs> 가지고 뭐 굳이 이런 얘기가 나올 필요가 있는가? 한편으로는 순수하게 제 입장에서는 그렇고, 한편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이 그래도 인지도가 있고 그런 사람인데 이정훈 교수가 보니까 그 영상 조회수가 25만이 넘어갔더라고요. 아이고야, <laughs> 대박 유튜버다. 그 정도면 진짜 광고 붙이면 제법 그 수입도 <laughs> 제법 되지. 그분이 그렇게 인지도가 있는 분이 그 오징어 게임을 봐도 되나 말아야 되는가 요런 요지로 썸네일을 붙였다는 거를 이제 보면서 드는 생각은, 아, 이걸 가지고 실제로 고민하는 그리스도인이 있나 보다. 저는 이제 요렇게까지는 인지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리스도인들이 오징어 게임을 봐도 되냐 안 봐도 되냐 이렇게 고민을 한다는 거는 무언가 그걸 보고 싶기는 한데, 자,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여러분들 조금 더 집중을 해주세요. 자, 고민을 한다는 건 그거를 나는 기본적으로 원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보고 싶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런데 그런 얘기, 뭐 이정훈 교수의 뭐 그런 얘기, 전 그 내용을 안 들어가서 안 봤기 때문에 또 무슨 얘기를 하는지는 몰라요. 하여튼 그런데 이제 그 썸네일로 유추를 해볼 수 있는 거는 고민을 하는 사람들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 중에 오징어 게임을 봐도 되냐 말아, 이제 보면 안 되느니까 안 되느냐 이걸 고민을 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리고 있을 수 있으니까 그 <clears throat> 이정훈 교수 그분이 이제 그런 식으로 썸네일을 올렸겠죠. 나름대로는 좀 낚시성 떡밥 같은 개념도 있기는 있을 거고, 그런 걸 좀 감안을 해서 보더라도 고민을 한다는 겁니다. 근데 그 고민을 하는 것 자체가 그거를 내가 보고 싶은데 <clears throat> 그냥 편하게 못 볼 만한 무슨 이유가 있기는 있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사람의 이제 심리를 생각을 이제 좀 해보기를 원하는데요. 자, 미리 말씀드렸다시피 이미 내 마음에는 지금 오징어 게임을 가지고 여기에만 포커스를 맞춰서 일단은 설명을 하는 겁니다. 오징어 게임을 보고 싶어. 나는 보고 싶은데 뭐 이래저래 이런 거는 뭐 기독교인이 보면 안 된다고 해. 뭐 이런 말을 들어서 정보가 내 귀에 들어오면 내 머리에서는 자꾸 생각을 한단 말이죠. 아, 이걸 보면 안 되나? 봐도 되나? 자, 갈등이 일어나요. 자, 이러면서 내 안에 자꾸 무언가가 복잡해집니다. 죄에 대한 원리를 여러분들께 오늘 좀 설명을 드리면서 결국 조금 더 이어갈 게 있는데, 그건 조금 너무 한 번에 초반에 까발리면은 <laughs> 볼 거 없으니까 <clears throat> 우리가 죄에 대해서 이렇게 반응을 한다는 거죠. 마치 오징어 게임을 보고 싶은데 무슨 얘기를 들으면 껄끄러운 것처럼 우리 육신에는 죄성이 존재하다 보니까 우리 인간은 기본적으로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에 속한 것을 어쩔 수 없이 관심하게 돼 있고 어쩔 수 없이 거기에 마음이 끌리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죄를 짓는 거는 우리가 배고프면은 누가 시키지 않아도 알아서 밥을 찾아 먹죠. 밥이 됐건 하다못해 빵이 됐건 라면이 됐건 찾아 먹죠. 누가 안 시켜도 내가 배가 고프면, 내 몸이 그걸 원하면 누가 시키지 않아도 내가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지금 현재 저도 그렇고 지금 영상을 보시는 성도님들도 그렇지만 숨 쉬고 계시죠? 내가 때 되면은 들숨 날숨을 하면서 호흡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왜냐면 이게 기본적으로 인간의 생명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거고, 이게 배워서 이게 아는 게 아니라 이걸 자연스럽게 그냥 우리 몸이 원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로 배울 필요도 없고, 숨 쉬는 건 배울 필요가 없죠. 진짜로. 죄도 마찬가지예요. 그동안에 한 번씩 말씀드렸지만 좀 살을 조금 더 붙이는 겁니다. 이 죄라는 것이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사랑하는 겁니다. 누가 시키지 않아도 우리가 자연스럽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신을 한번 들여다보십시오. 저와 여러분들이 허물이 많다 보니까, 부족하다 보니까 때로는 하나님 앞에서 범죄를 할 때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게 범죄인지 몰라서 그걸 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잘 생각을 해보세요. 범죄인지 몰라서 죄를 짓지 않는다고요. 범죄인지 알아요. 근데 그거를 하면 안 되는 걸 내 머리로는 아는데 내가 그걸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징어 게임 말씀드린 겁니다. 보고 싶은데 자꾸 막 이래저래 얘기 들어보니까 이걸 좀 봐도 되나? 보면 안 되나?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 이게 이제 우리 안에 갈등이 생겨요.
그러면서 이제 점점 그리스도인에게 정죄감이라는 게 생깁니다. 그 죄에 대해서 이제 자꾸 깊이 반응하면 반응할수록. 근데 이 죄라는 건 다시 말씀드리지만 누가 시키지 않아도 우리가 마치 그냥 숨쉬고 사는, 자연스럽게 숨쉬고 사는 것처럼, 아니면은 때가 되면 배가 고프면 알아서 밥이 됐건 뭐가 됐건 찾아서 자연스럽게 먹는 것처럼 이 죄라는 게 마치 이래요. 그냥 좋은 거예요. 되게 이게 본능적으로 나에게 내가 원하게 돼 있는 것들이에요. 이 죄에 대한 항목들은. <clears throat> 그런데 이것을 억지로 내가 안 하려고 하면은 내 안에 갈등이 생기면서 정죄감이 생깁니다. 한편으로 보면. 자, 그래서 여기에서부터 행위구원, 행위주의가 이제 파생이 되죠. 내가 <clears throat> 내 마음에는 이미 원하는데 내가 그걸 하면은 지옥 갈 것 같아. 휴거에 참여하지 못할 것 같아. 이렇게 싸운단 말입니다. 내 겉의 의식과 내 속에 서로 부딪히고 싸워요. 그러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갈등에 빠지면서 행위구원, 행위주의로 빠지기가 쉬운데, 왜냐? 지옥 가기는 싫거든. 이게 솔직한 속내가 그래요. 사람 속내가. 지옥 가긴 싫어. 근데 그게 하고 싶어. 하고 싶은 거는 불변의 사실이야. 그 죄가 나에겐 너무 좋아. 그런데 그 죄를 지으면 지옥 갈까봐, 휴거에 참여하지 못할까봐 그걸 억지로 참아요. 행위구원이 결국 이 폼이 형성이 돼요. 겉과 속이 따로 노는 거예요. 나는 미치도록 그걸 하고 싶어. 그런데 그걸 함으로 인해서 내가 구원받지 못할까봐 내 안에 브레이크 갈등이 되는 거예요. 그게 나를 자꾸 내가 하고 싶은, 나는 계속해서 아우토반, 그 독일 아우토반을 막 달리고 싶은데 자꾸 그런 내가 주워들은 성경 말씀이나 목사님의 설교가 머릿속에 남아있어서 그게 자꾸 나를 브레이크를 거는 거예요. 어떤 말로 보면은 당구용으로 치면은 겐세이를 놓는 거예요. 다마 치는 분들은 아시죠? 저는 다마는 칠 줄은 모르는데 쳐보긴 쳐봤어요. 친구가 당구장 차려가지고 쳐보긴 쳐봤는데 당구는 저는 별로 재미가 없어요. 겐세이를 놓는 거예요. 예, 자꾸 우리 안에 이러면서 갈등이 생기면서 싸워요. 자, 그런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죄는 우리가 누가 시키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하게 돼요. 그걸 우리가 본능적으로 원해요. 자, 이거를 잘 여러분들께서 어렵지 않은 거니까 지금까지 얘기한 건 어렵지 않아요. 잘 기억을 하시고, 자, 그런데 이 부분을 우리가 또 한 부분에 대해서 적용하면서 묵상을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무엇이냐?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 성령을 따라 사는 것.
나를 부인하고 나 자신을 죽음에 넘기고 십자가를 지는 것. 이것마저도 여러분들께서 잘못 들으시면 오해를 하실 수가 있는데 좀 집중해서 잘 들으세요. 제 얘기는, 제가 고센TV를 통해서 나누는 얘기들은 오해하기 정말 쉬운 얘기들을 저는 좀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잘 들어야 돼요. 그래서 성령님께서 듣는 귀를 열어주셔서 듣지 않으면은 오해가 되고 저 완전 2단, 3단 되기 쉽습니다. 저 같은 사람. 그런데 잘 들으세요. 왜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 성령을 따라 사는 것, <clears throat> 그리고 나 자신을 죽음에 넘기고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시게 하는 것, 이것마저도 잘못하면 행위적인 부분이 우리가 될 수가 있다는 것을 다시금 말씀드립니다. 자, 왜 그러느냐? 이유는 제가 오징어 게임부터 시작해서 죄에 대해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는가를 설명을 드렸죠. 자, 여기서도 우리의 겉과 속이 따로 노는 거예요. 성령을 따라 살고 싶고, 여러분들, 자, 딱 우리를 살펴봅시다. 자기 자신을 살펴봅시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으시죠? 아멘 하셔야죠. <laughs> 목사가 아니라서, <laughs> 제가 목사가 아니라서 좀 우습기는 하다. 자, 우리는 성령을 따라 살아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아야 됩니다. 우리는 나 자신을 죽음에 넘기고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시게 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건 우리가 머리로 아는 거예요. 머리하고 속이 따로 놀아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은 생각은 있어요. 그런데 그 뜻대로 살면 내가 괴롭거든요. 왜 괴롭냐? 저와 여러분의 육신 속에는 여전히 죄성이 존재합니다. 이 죄성은 자주 말씀드리지만 예수님 만나 뵙는 날까지 사라지지 않아요. 다만 성령을 따라 삶으로 이거를 억제하고 우리 밑바닥 깊은 심연에 그냥 가라앉게 만드는 것뿐이지, 그래서 우리를 다스리지 못하게 가라앉히는 것뿐이지 우리 속에서 이 죄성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죄성과 부딪히는 거예요. 우리가 원하는 바와 부딪히는 거예요. 이것을 로마서의 그 사도 바울이 7장쯤에, 7장이라고 생각이 되나요? 내 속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지 못하는도다. 이런 식으로 기록이 된 거. 로마서 아마 7장일 겁니다. 7장 아니면 8장 고쯤에 있을 거예요. <clears throat> 이거를 사도 바울이 이제 자신이 이제 자신을 통해서 깨달은 겁니다. 많이 고민을 한 그 흔적이 보여요. 묵상하면 할수록, 저는 이제 묵상을 하면 할수록 아, 이 사도 바울이 정말로 많이 고심을 했구나. 이게 그 고심이 단순한 고민 이상이에요. 여러분들과 제가 그냥 단순히 좀 고민하고 연구했겠구나 이 정도 수준이 아니라 괴로워서 발버둥을 쳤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묵상하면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도 우리가 느끼는 괴로움과 고민을 그대로 갖고 있던 사람이에요. 별반 다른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결정적인 것을 깨달은 사람입니다. 이건 성령님께서 사도 바울을 깨닫게 하신 거예요. 그런데 어떠한 사도 바울에게 깨닫게 하셨느냐? 그걸 가지고 선한 고민을 하고 괴로워 발버둥치던, 주님의 뜻대로 살고 싶어 발버둥치고 그렇게 힘겨워하는 사도 바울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로서 깨닫게 하신 겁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걸로 다 끝난 거예요. 이게 굉장히 쉽게 나올 수 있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런데 이처럼 우리는 겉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이제 사랑하기를 원하고 그 뜻대로 살기를 원하고 나 자신을 죽음에 넘기길 원하는데 우리 속의 죄성이 이거와 부딪힙니다. 거슬려요. 죄를 짓는 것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왜 죄를 지어요? 저와 성도님들이 죄인 줄 몰라서 지어요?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여러분들도 인정하실 거예요. 죄인 줄 알아요. 죄인 줄 알기 때문에 내 안에 정죄감이 생기는 거예요. 모르고 지었다 그러면은 내 안에 정죄감이 생기잖아요. 자, 옛날에 제가 뉴스를 봤는데 이게 굉장히 오래된 얘기입니다. 한 7년, 8년도 넘은 얘기인 것 같아요. 제가 그런 걸 봤습니다. 이제 수도권 같은 경우, 좀 뭐 지방에서도 어떤지, 요새는 어떤지는 전 잘 모르겠습니다. 지방을 많이 안 가니까, 가지를 않으니까 거의. 버스 전용 차선이라는 게 있죠. 수도권에 보면은. 버스는 그 길로만 다니고 그리고 다른 차는 그 버스 차선에 들어오면 안 돼요. 그런데 어떤 트럭 하나, 낡은 트럭 하나가 버스 전용 차선으로 가길래 경찰이 잡은 겁니다. 그런데 딱 그 유리 내려서 딱 보니까 할아버지가 운전을 하고 계시고 <clears throat> 이제 뭐 차 번호를 보니까 부산 쪽으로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찰이 이제 생각을 참, 이 경찰이 참 지혜로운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보기엔. 그 할아버지가 잘 몰라서 그런 거예요. 그게 버스 전용 도로라는 거라서 버스만 다녀야 되는지를 몰라서 거기를 간 겁니다. 근데 뭐 대충 이제 경찰이 상황 보니까 할배하고 이제 얘기 나누니까 아이고 이 할아버지가 시골에서 올라오셔갖고 이걸 잘 모르는구나. 그래서 딱지 끊거나 그러질 않고 그냥 이제 할배요, 할배요 여기 다니면 안 돼요. 여기는 버스만 다니는 데라 예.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제가 그냥 장난치는 거, 여러분들 앞에서 우스갯소리로 사투리 쓰는 거예요. 할배요, 여기 다니면 안 됩니다. 여기 버스만 다녀야 돼요. 여기 다니면 큰일 나. 할배 나 다음에 잡히면은 네, 저희 벌금 때립니다. 예, 다니지 마이소. 오늘은 그냥 봐줍니다. <laughs> 뭐 요런 느낌으로. 그래서 이제 봐줬다. 이제 그래서 아주 훈훈한 기사의 뉴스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자, 이처럼 그 할아버지는 몰라서 거기를 간 거예요. 몰라서 그 버스 전용 차선인 줄을 몰라서 거기를 달린 거예요. 자, 이거를 우리 생활에 적용해 보자고요. <clears throat> 우리가 살면서 실수라는 걸 하죠. 자, 실수라는 건 고의적인 게 아니에요. 그럴 의사가 없는데 몰라서 하는 게 실수예요. 대부분. 자, 근데 우리가 죄라고 생각하는 건 우리가 몰라서 실수를 하는 거를 우리는 죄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런 걸 죄라 받아들이지 않아요. 우리가 죄라고 생각하고 죄라고 정의, 스스로에게 죄라고 정의를 하는 거는 그게 죄인 줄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을 우리는 죄라고 해요. 자, 그런데 그 죄를 아까도 몇 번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죄인 줄을 몰라서 그걸 죄를 짓는 게 아니에요. 알아요. 죄인 줄 알아요. 그런데 그걸 왜 짓느냐? 어렵게 설명할 필요 없죠. 그걸 내가 좋아하는 거예요. 딴 말할 필요 없어요. 그걸 내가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속에서 많은 갈등이 일어나지만 결국 이미 마음속에 그게 가득하면 결국 그 죄를 짓게 돼 있어요. 사람이라는 게 그래요. 이미 거기에 마음이 사로잡혔기 때문에. 오징어 게임으로 다시 얘기해 볼까요? 오징어 게임을 너무 미친 듯이 보고 싶어. 그런데 막 이래서 얘기 들어보니까 아, 교회 다니는 사람은 왠지 보면 안 될 것 같아. 이러면 사람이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아, 오징어 게임을 뭐 나는 왜 어떻게 해서 봐야 된다. 나름대로 당위성을 갖다 만들어서 붙여버려요. 그러면서 결국 오징어 게임을 봐요. 왜냐? 이미 마음속에 오징어 게임이 마음에 가득 찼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오징어 게임을 보게 되는 거예요. 죄도 그래요. 갈등이 생기지만 결국 우리가 죄 앞에 넘어지고 죄를 선택을 하는 이유가 그게 너무 좋아서 우리는 자꾸 거기에 대해서 변명하고 당위성을 갖다 붙이려 한다는 거죠. 나중에 가서는 타협까지 해요. 이게 참 무서운 겁니다. 아, 하나님이 이건 이해하실 거야. 아, 하나님이 우리 약함을 아시니까 이러면 안 되는데 이렇게까지 돼버린다는 거죠. 나중에 이게 쌓이고 쌓이면 이게 사람의 기본적인 패턴이에요. 여러분들 뭐 그 본인의 얘기일 수도 있기 때문에 잘 아실 겁니다. 뭐 더 이상은 설명 안 할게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힌트를 하나 우리가 잘 캐치를 해야 됩니다. 자, 죄는 내가 좋아서 지는 거예요. 내가 본능적으로 원해서. 자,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사는 것도 내가 성령을 따라 사는 것, 그리고 내가 나 자신을 부인하고 죽음에 넘기는 것도 이렇게 돼야 돼요. 내가 원해서, 내가 누가 시키지 않아도 그 죄를 좋아하고 사랑해서 결국 선택하듯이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을, 뜻대로 사는 것을, 내가 성령을 따라 사는 것을 내가 좋아서 선택을 하는 게 중요해요. 여기에까지 가야 돼.
자, 아까 얼핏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겉의 의식으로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어요. 그런데 부딪힌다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 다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하나님의 뜻인 줄을 우리는 알면서도 그 뜻을 모르는 것처럼 할 때가 많아요. <clears throat> 이미 양심은 알고 있어. 이게 하나님의 뜻인 줄을 알고 있는데 그 뜻을 못 깨달은 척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 그 뜻대로 하자니 내가 죽겠거든. 그냥 여러분들 다 경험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하기 싫은 거예요. 그 뜻대로 살기가 싫은 거예요. 내 속에 죄성이, 내 속에 존재하는 죄성이 그게 싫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뜻대로 따라 사는, 뜻을 따라 사는 것도 갈등이 생겨요. 죄에 대해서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 죄로 인해서 정죄감이 생기고 갈등이 생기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갈등이 생겨요. 그래서 이것마저도 행위가 돼버릴 수가 있어요. 왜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되는 것은 나도 알아. 그리고 나도 동의해. 근데 내 마음은 원치 않아. 그러니까 억지로 하는 것. 자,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행위 구원의 그 폼, 겉과 속이 따로 놀아요. 그래서 억지로 하는 거예요. 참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사는 것도 한편으로 이렇게 돼버릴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 스스로에게 적용해 보십시오. 혹시 내가 이러지는 않는가? 10명 중에 8명은 거의 이런 상태일 거예요. 왜냐? 이러기가 쉬워요. 사람, 기본적인 보통의 사람이라면 10명 중에 8명은 지금 거의 이런 상태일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영상을 보시는 성도님이 지금 이럴 수 있다는 거예요. 저는 확률적인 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으나 내 속이랑은 부딪혀. 왜냐? 내가 싫어 그게. 그런데 그대로 살아야 되는 걸 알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억지로 그걸 합니다. 행위적인 부분으로 접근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결과적으로 오래 못 가요. 행위주의, 행위구원이 결국 처음에는 어거지로 참으면서 금욕주의적인 면으로 참으면서 하다가 결국은 안 되고 여러분들 죄를 반복해서 지으시잖아요. 그것처럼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라는 것도 여러 번 실패하셨을 겁니다. 왜냐? 겉과 속이 따로 놀아서 그래요. 그런데 정답이, 이것을 해결하는 정답이 나와 있어요. 우리의 마음이 그걸 원하면 돼요. 자, 죄를 짓는 원리 말씀드렸죠. 우리가 누가 시키지 않아도 우리가 원해서 짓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사는 것도 그것도 우리의 마음이 원하게 되면 돼요. 누가 시키지 않아도 내 마음이 원하게 되면 돼요. 자, 근데 이게 쉽지가 않죠. 아, 그거를 여기까지는 알겠는데 근데 나는 이때까지 그걸 못했어요. 당연히 못했겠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거 거의 못하는데.
결국은 며칠 전에 제가 올린 영상에 이것에 대한 답이 있습니다. 시편의 표현에 하나님의 여호와의 선하시고 인자하심을 너희는 맛보아 알지어다. 자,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죄에 처음 그 대부분 반복해서 짓는데 그 죄에 처음 지었을 때의 그 쾌감, 쾌락을 여러분들의 몸은 기억을 합니다. 자, 그것처럼 그것을 맛보아 알았기 때문에 그 죄가 나에게 달콤한 것을 나는 그걸 끊지를 못하는 거죠. 그것처럼 우리가 이론으로만 자꾸 접근을 해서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지 하면은 그렇게 하기가 힘듭니다. 그러나 내가 정말로 하나님의 선하시고 인자하심을 맛보아 아는 순간, 그 맛을 알아버리는 순간 <clears throat> 그 뒤로는 누가 시키지 않아도 내가 그 맛을 알기 때문에 그걸 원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커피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커피의 맛을 제가 깨달은 순간 누가 저한테 커피 사 먹으라 시키지 않아도 제가 알아서 사 마셔요. 하나님을 위해 사는 것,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도 우리가 결국은 우리의 마음이 그것을 간절히 원하게 돼야 됩니다. 그래야 결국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그러려면 우리는 처음에 우리가 그 어떤 반복해서 짓는 죄를 처음 지었을 때 생각을 해보세요. 그 순간을 기억을 해보세요. 그랬을 때 우리는 거기에 그것으로 인해서 얻는 쾌락과 쾌감을 우리의 몸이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그걸 몸이 기억을 하기 때문에 자꾸 그 죄를 반복해서 찾게 되는 거예요. 음란이나 무슨 마약 중독 같은 게 딱 적절한 예가 될 것 같습니다. 반복해서 찾게 돼 있죠. 그게 내 몸이 좋아하는 거예요. 그 맛을 봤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하시고 인자하심, 우리 하나님의 성품을 내가 입고 그 맛을 볼 때 나는 누가 시키지 않아도 하나님의 뜻을 내가 소망하고 바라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될 때 결과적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그 선하시고 인자하신 뜻을 쫓아 행하는 성령을 쫓아 사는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스스로의 상태를 좀 잘 점검을 해보십시오. 내일은 아니고 하여튼 내일이 될지 아니면 모레가 될지 다음 편, 이거 영상 다음 편으로 조금 더 보충을 좀 할 게 있습니다.
이것도 과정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과정에 대해서 조금 더 나누려고 하는데 너무 길어지니까 조금 더 나누겠습니다. 다음 편까지. 다음 편까지 이어서 봐야지 오늘의 나눈 주제가 이제 제대로 확립이 되실 겁니다. 그런데 오늘도 여러분들께서 묵상해 주십시오. 지금 나는 과연 성령을 쫓아 살려고 그저 발버둥만 치는 게 아닌가? 나는 왜 자꾸 성령을 따라 살지 못하는가? 왜 나는 내 육을 쫓아 사는가? 대부분 그러실 겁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됩니다. 구할 때마다 꾸짖지 아니하시고 후히 주시는 우리 좋으신 아버지께 구해야 됩니다. 성령님, 나로 우리 아버지의 선하시고 인자하심을 맛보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바울의 인생을 시작하듯이 예수님 나를 날마다 매 순간마다 성령님 나를 찾아주시고 만나 주옵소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또한 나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의 마음과 나의 마음이 합하여지기를 원합니다. 나는 지금 생각과 겉과 속이 따로 놉니다. 이것을 제가 원치 않습니다. 성령님, 저로 우리 아버지를 맛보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자, 이것이 우리 모두의 소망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오늘은 일단 이 부분으로 묵상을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